모르면 하지 마라. 모르면 하지 마라. 흔한 말로 우리 돈 된다고 하면 다 하시잖아요. 그죠? 우리 제가 아이엠에프 때 제, 저도 뭐, 저 회사, 회사 명태 사람들 내보내면 했던 게 그때 조개구이집이었어요. 조개구이집. 구십팔 년, 구십구 년도. 조개구이. 잘 된다니까 다 하는 거예요. 그거 하지 마시라. 자기가 아는 거 해라. 저는 어떻게 왜 종이컵을 하게 됐냐 하면 사실은 종이컵을 검토하지 않았었어요. 아, 뭔가 해야 되겠다. 아이티가 좀 안 되겠다 했을 때 검토했던 게, 아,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. 나, 앞으로 할 건데. 운동복이었어. 운동복. 우리 운동복도 일본이 사회체육이 잘 돼 있잖아요. 매해 사회체육으로 들어가는 사람들, 농구, 배구, 축구, 야구, 뭐 유도, 검도, 이 사람들이 운동복을 다 사 입잖아요. 이름을 다 새기잖아요, 뒤에다가. 근데 되게 비싸요, 일본은. 이걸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, 저희가. 두 번째 하려고 했던 게 타월, 기념 타월. 우리 주잖아요, 이렇게. 주는 거. 근데 제가 모르잖아요. 이, 김 대표도 모르고. 왜? 김 대표가 했던 게 뭐였어요? 인쇄잖아, 인쇄. 그러니까 하고는 싶었는데 내가 모르겠다, 내가. 우리 아는 직원도 없고. 그래서 그러면 인쇄랑 비슷한 걸 하자. 비슷, 비스무리한 거. 인쇄랑 비슷한 거. 그게 종이컵이었었어요. 왜냐하면 종이에다가 인쇄해가지고 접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 식물에서 다, 다 인쇄를 해요. 종이 이거. 그러니까 그리고 이걸 했던 사람이 명합천국의 언니가 이걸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찾아갔죠. 종이컵 우리 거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종이컵을 한 거예요. 왜? 우리가 직원들 뽑는 것도 여기 다 티쿤 출신이에요. 저희 직원들은. 지금 전화 받는 그 여직원 한 사람만 새로 뽑은 거지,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뽑았고, 또 내가 조금이라도 아는 걸 시작한 거죠. 컵을. 지금도 하고 싶은 건 많아요. 하고 싶은 거는. 뭐 구두도 하고 싶어요. 구두. 우리 구두 잘 만들잖아요. 성수동에서. 구두인데 어떤 구두냐? 맞춤 구두들. 근데 맞춤 양복, 맞춤 와이셔츠. 우리 이름 다 써, 이름 다 새겨주잖아요. 이런 거 미국 나가면 백만 원이에요. 와이셔츠 하나가 이십만 원씩 하더라고요. 저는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어떻게 하게 됐냐고 하는 거에 덧붙여서 앞으로 아이템을 잡을 거는 아까 소싱 말씀드렸잖아요. 소싱이 가능한 거, 내가 아는 거 하는 게 아마 이 사업에는 더 좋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건 다르다는 거죠. 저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요. 하라고. 단 네가 소싱할 수 있으면 해라. 그러니까 물건을 볼 수, 볼 줄 아는 눈.
고를 수 있는 눈만 있으면 해라. 그게 뭐 구두가 됐든 옷이 됐든 뭐 핀이 됐든 팔 수는 다 있다라고 하는 거죠. 다 있다. 제조원가가 주-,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우리 여기 장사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장사해 보신 분들은 물건 사올 때 대부분 내가 백 원을 받겠다 했을 때 대부분 사오는 원가는 육십 원에 사옵니다. 육십 원, 육십 원, 오 원 정도. 그래 놓고 하는 말이, 야, 이거 말이야, 그저 우리 십 퍼센트밖에 안 되라고 얘기를 해요. 왜냐하면 육십 퍼센트로 사, 육십 원에 사오면 사십 원 가지고 이십 원은 봉급 주고 십 원은 임대료 주고 십 원은 내가 먹는 거잖아요. 마찬가지예요. 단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어요? 물류비가 들어가잖아요. 해외로 나가야 되니까. 그 다음에 티쿤에 수수료도 줘야 되잖아요. 그게 더 붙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조 원가는 백 원에 삼십오 원에서 사십 원. 가능하면 삼십오 원 정도에 돼야지만 아까 얘기했던 육천만 원, 칠천만 원 팔았을 때 운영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건 선택하실 때 뭐 김 대표도 뭐 저한테 옛날에 했던 얘기 중에 에이에스가 없는 걸 해라. 가능하면 에이에스 다 비용이잖아요. 그러니까 반품이 됐을 때 그냥 쓰세요. 그냥 버리세요 되는 거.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 인쇄가 잘못됐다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면 그래요. 저는 반품 안 시켜요. 그냥 쓰세요. 환불해 드릴게요. 라고 했었어요. 근데 너무 우리가 많이 오는 거예요. 데미지가. 그래서 요즘 바꾼 게, 그런데 한 번 클레임이 걸린 사람은 다시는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, 요즘은 환불 안 해주고 환불 대신 포인트를 줍니다. 포인트. 우리 것만 살 수 있는 포인트. 싫어도 와야 돼. <laughs> 싫어도. 그리고 그냥 우리가 드린 거 그냥 쓰셔요. 그 다음에 가장 힘든 게 종이컵을 천 개를 보내면 재수없는 물 새는 게 나와요. 물 새는 거. 우리도 사실은 공장에서 그 접착이잖아, 이게. 열을 가해서 해줘야 되는데 초기에 나오는 거는 버려야 되는데 그냥 집어넣어요. 그러면 초기 이십 개가 잘못하면 물이 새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카페에서 열어가지고 재수없이 물 했는데 새, 새죠. 그러면 전화 와요. 물 샌다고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열 개 정도의 샘플이 있어요. 갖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러시냐고 우리 거를 뜨거운 물, 찬물을 넣고 담아놓고 기다려요. 이틀 동안 새나 안 새나. 우리 건 안 새요. 그랬을 때 어떻게, 어떻게 하시겠어요?
제가 하는 방법은 그냥 쓰세요. 그리고 천 개 그대로 만들어 보내겠습니다. 그대로. 천 개 그대로. 그러니까 그 고객이 얘기하는 반품이든 교환에 대해서는 일절 토를 안 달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환불만 포인트로 바꿔줘. 그냥 원하시는 대로.